물컵 세트를 찾고 계신가요? 글라스락 국산 다용도 내열강화 유리 머그 350ml는 그야말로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제품입니다. 투명한 유리 재질로 어떤 음료를 담아도 아름다움을 더해주며 내열 강화 유리로 뜨거운 음료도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적당한 두께와 무게감 덕분에 손에 쥐었을 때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350ml의 용량은 아침 커피 한 잔이나 차, 우유를 담기에 딱 좋습니다. 세척이 간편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매일 사용하는 머그컵으로 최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디자인과 실용성에 감탄하며 오랜 사용에도 견고함을 유지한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새로운 물컵 세트를 고민 중이라면 이 머그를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